아, 영상 찍고 뭐야 그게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
예, 소감이 어떠시죠?
소감이요?
예.
다들 크시네요.
<laughs> 왜 요번에 이쪽에서 왔지?
<laughs> 무서워.
저쪽은 어디야?
옆자리 앉을 사람. <laughs>
당기면 되는 거야?
응. 전동 시트가 아니어가지고.
이해한다.
풍경 닭갈비가 주차가 하루 종일 무료래. <laughs> 여기 대놓고 섬 가면 돼.
양아치네.
난 쉰다.
어, 왜?
<laughs> 우리 월요일까지.
너 화요일에 드셨잖아.
어. 아, 화요일 안 쉬었어. 출근했어. 저녁에 부산 내려간 거야.
아, 그래?
음.
연휴가.
일로 쭉 가면 가평이고. 나도 와, 닭갈비 개 맛있겠다. 존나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듯. 흙 퍼먹어도 지금 맛있어. 허담 허담? 어, <laughs> 그런 얘기 하는 거 찍지 말라.
리뷰용 사진이야? 확실히 카메라가 좋아. 조사의 지휘. 왜 형은 찍을 때 소리가 안 나요?
아까 존나 개났는데.
그러니까 나 막 뜨르.
어이, 홍이 홍씨야?
응.
어, 홍씨. 나도 홍씨 보고 싶어.
사람 되게 좋아하거든.
언니 어디 살아? <laughs> 언니 어디 사는데?
우리 옆 동네.
아, 갈게.
송희 씨?
<laughs> 나 홍씨 산책 좀 한 번만. <laughs> 산책 한 번만 하게 해줘.
오.
너무 예뻐.
모델에?
아니? 이번에 톰 브라운 옷도 샀다고.
오.
염소 소리를 듣는데?
근데 너무 귀엽다.
뼈다구를 막 씹고 있네.
나무 조각인데?
<laughs>
그니까.
아, 뼈다귀네.
뼈다귀 아니에요, 저거? 뼈다귀 같은데?
나무 조각인 줄 알았네.
<laughs> 나무 조각을 왜 씻고 있냐고.
먹을 게 너무 없어.
너 이름이 뭐니? 내 자산 맡길 수 있겠니?
얘가 어미개인갑다.
응.
되게 맛있게 먹네.
진짜 크다.
리얼 밥도둑.
새끼가 이 정도면.
사람을 잘 따르네.
음. 다
왜 보는 거야? 영상이에요.
아, 영상이래.
<laughs>
아, 뭐야, 개 귀엽네. 날달람 지졌나 웃기다. 개 하찮네, 진짜.
와, 기저귀도 주네.
뭐라고?
기저귀도 주네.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 같아.
아, 이거 좀 짜증나. 뒤에 있어. 안 냈으니까 갔다 와.
갔다 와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신기하다.
그치.
응.
하나 사.
어, 씨, 블랙베리?
<laughs> 단돈 14만 원이면 살 수 있어.
와, 씨. 와, 세상 좋아졌다잉. 그치?
맞아, 맞아. 아, 녹화부도 달려있어.
녹화 안 했었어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좋다, 이거. <laughs> 예. 예. 이러면 나도 찍히나? <laughs> 찍혔어?
어.
돌아가고 있어? 손 고장난 손. <laughs> 고장. <laughs> 아는 건 이거밖에 없어.
찾아보면 있을 거야.
어, 있을걸? 내 드라이브에 있을 거야.
오늘 번개 어떠셨나요?
재밌었어.
1km 앞 가평역 삼거리에서 춘천, 가평, 가평역 방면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처음에 개 귀찮아했잖아. <laughs> 아, 무슨 춘천이야. 아,
약간 고민했어.
가까운 데 없어?
어떡하지?
아, 무슨 또 춘천에 닭갈. 아.
웬 남이섬이지?
<laughs> 남이섬이지. 아무래도 너무 막 남양주 이런 데 가면 간 의미가 없잖아. 우리 집까지 온 의미가.
남양주?
남양주.
난 남양주도 좋은데.
남양주는 집에서 15분이면 간다고요.
이게 차 있는 사람이랑 차 없는 사람이랑 그게 다르다. 나는 남양주도 큰 모험이야.
모험이지. 오, 놀래서 이렇게 <laughs> 다시 끄고.
와, 조직의 일원이 된 것 같은 노래다.
<laughs> 뭔 소리야 그게?
조직 이론?
주식 일원. 주식 일원 됐다. <laughs> 눈봉의 끝을 찍었다. Oh yeah, 아우토반.
오토바이 씨. 앞에 차 왜 안 가냐? 나 지금 좌회전 신호 받고 가야 된다고.
오후 7시입니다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이제 7시야?
우리 생각보다 차가 안 막혔네. 아까 아저씨 졸고 있어?
잘 타고 있는데?
그래 왜지? 언니랑 내가 그거 줘야 되지 않아?
뭐라고?
드릴.
아 맞아. 다음에 주면 안 돼?
알겠어. 귀찮구나.
들고 가기 싫어.
고생했어.
고생했습니다.
<laughs> 안녕. <laughs>